안녕하세요. 리틀쫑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 이 큐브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위는 십자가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맞춰져 있네요. 그러면 여기 있다면 이걸 돌려주시고, 그럼 이, 여, 일로 왔죠? 그럼 일로 올 거예요. 그럼 이걸 위로 올려줍니다. 그 다음 또 어디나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그럼 이거는 안 돌리고 그냥 위로만 올리면 됩니다. 그 다음 밑에 여기 있거든요. 그 다음 이걸, 이거를 이렇게 돌립니다. 그 다음 위로, 윗부분으로 올립니다. 그럼 십자가가 맞춰졌습니다. 그 다음 이거 빨간색을 여기 오게 하려면 이걸 윗부분을 돌려야 되죠. 그럼 빨간색이 맞춰졌어요. 그럼 파란색도 마-, 같이 맞춰졌죠. 그 다음 빨간색이 열두 시 방향, 그리고 파란색이 아홉 시 방향 해놓고 네, 반, 올, 시, 네를 합니다. 그러면 다 맞춰졌죠? 됐죠? 그럼 이걸 흰색 부분을 밑으로 놓습니다. 그 다음 이 주황색 있죠? 주황색이, 주황색이 주황색 여기에 있는 거랑 마-, 똑같은 자리에, 아, 이게 일로 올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 올, 돌, 네를 합니다. 그럼 여기 왔죠? 그럼 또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또 올돌네를 하고 또 없네요. 그럼 U자가 되나요, 여러분? 그 다음 이거 흰 색깔, 흰 색깔이 여기 흰 색깔이 얘한테 와야 됩니다. 왜냐면 이 주황색 있죠? 주황색이랑 얘랑 같이 붙어 있죠? 그럼 주황색이 일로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 오죠? 그 다음 여기, 여기 흰색이 오죠? 그럼 돌, 올, 돌네, 돌돌, 올돌네를 합니다. 그럼 여기 또 맞춰져, 여기가 맞춰졌죠? 그럼 똑같이 뒤로 돌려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돌, 돌네.
자, 됐습니다. 그럼 이 하얀색을 이렇게 맞춰주신 분, 이렇게 맞춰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 내, 나한테 이 파란색 이런 게 있어야 합니다. 노란색이 절대로 일로 오시면 안 됩니다. 그럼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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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 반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일자가 됐죠? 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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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 반을 해줍니다. 그럼 십자가가 또 됐죠? 이번에 이거 U자, U자 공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란색이 옆, 이거 왼쪽으로 오도록 맞춥니다. 그리고 U자 공식을 합니다. 지금 방금과 한 것 같이 똑같이 해줍니다. 그럼 됐을 겁니다. 그럼 노란색이 다 맞춰졌을 겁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른쪽에. 그럼 이게 좋은 겁니다. 여기 옆 이거 빨간색이 다 맞춰져 있죠. 아니, 빨간색이 이렇게 두 개 있죠. 여기 그, 그 옆에 오른, 오른쪽에 이게 빨, 초록색, 빨, 아니, 주황색이 있으면 좋은 겁니다. 왜냐면 그, 그, 왜냐면 그 한 번에 맞춰줄 수 있다는 그 알려드리, 알려주는 거입니다. 만약에 여기에 이게 있다면 그거는 세 번을 해야 합니다. 그럼 이거는 이게 있다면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팔 단계, 마지막 팔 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과 같이 똑같이 해줍니다. 그러면 큐브가 와, 맞춰졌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번에는 그림 삼삼삼 큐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삼삼삼 다음에는 스큐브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큐브 다음에는 애플을, 애플 큐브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안녕!